12월 넷째 주 특별히 성탄 감사 주일 예배 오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를 온 세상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릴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laughs> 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약간 이 인사를 할 땐요, 톤을 좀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하시면요, 기분이 좀 그래요. 이렇게 좀 높이셔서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 한 번만 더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시키는 대로 잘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우리 오늘도 변함없이 샬롬으로 또 인사할까요? 저를 향해서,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옆 사람을 향해서 샬롬을 세 번 인사했어요. 시작. 샬롬, 샬롬, 샬롬. 네. <laughs> 네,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온전히 사로잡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탄 감사 주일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성탄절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우리에게 이 땅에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죠. 근데 사실 성탄절이 오면요, 저는요, 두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 두 가지 감정이 뭔지 예상이 되십니까? 솔직하게 말하면 첫 번째는요, 기쁨이에요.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요, 두려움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쁨은 이해하시겠죠? 그렇죠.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날 위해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날이기에 누구보다 먼저, 누구보다 앞서, 누구보다 즐겁게 그날을 축하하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가득하기에 기쁜 날인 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한 가지 감정이 여전히 두려움인 것은 왜냐하면 또 성탄절 설교 뭐라고 하지? 이게 제 고민인 거예요. 왜냐하면 물론 성탄절의 의미와 그 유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해야 하는 건 분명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탄절에는 성탄주일이 있고 또 성탄절이 있고, 그러니까 제가 벌써 목사가 된 지 10년이 넘었고 목회자의 길에 들어선 지 한 15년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성탄절 설교를 했겠습니까? 또 이 땅의 모든 목사님들이 다 이때는 성탄절 설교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부담감이 있는 거예요. 마치 생일 파티를 하는데 항상 미역국을 끓였지만 이번엔 어떤 반찬을 해야 되나, 옆집하고 또 비교되는 건 아니니까 이런 거, 더 좋은 것을 먹여주고 싶은 마음이 앞서다 보니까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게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제가 꽤 오래전부터 특별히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을 처음 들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 성도님들과 꼭 나눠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 목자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왜냐하면 이 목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 복음의 소식을 처음 들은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아, 이 목자들을 하나님이 택하신 이유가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보십시오. 목자들이 우연히 천사들을 만난 게 아니고 천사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목자들에게 찾아온 것을 알려주는 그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10절에 보니 그 내용들이 너무 잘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보십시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밖에서 자기 양떼를 밤에 지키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죠. 그럼 여러분, 지금 목자들이 그 천사들이 있는 곳을 찾아간 겁니까? 아니죠. 또 지나가다가 천사들을 만난 겁니까? 아니죠. 그들은 그저 한밤중에 자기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우연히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것도 아니에요. 분명히 성경에는 주의 영광이 아마 찬란한 빛으로 여겨지는 그 빛이 이들을 비추었던 것으로 보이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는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나 분명하게 목적을 가지고, 그리고 이들에게 빛을 먼저 비춘 것이죠. 그리고 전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 큰 기쁨의 소식. 여기서 기쁨의 소식이 바로 유앙겔리조마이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흔히 복음으로 불리는 유앙겔리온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럼 이 기쁨의 소식은 보통 소식이 아닌 겁니다. 실제로 당시 헬라어로 로마의 제국에서 이 단어가 쓰이는 때는 뭐 그냥 가정에서 좋은 일이 있고, 뭐 내가 기쁜 일이 있고, 마을에 좋은 일이 있고 이럴 때 쓰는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국가의 존망이 달린 아주 중요한 전투에서 승리했을 때, 혹은 새로운 왕이나 황제가 등극했을 때, 아니면 나라의 미래가 달린 황태자가 태어났을 때, 그러니까 세상이 뒤집어질 만한 놀라운 좋은 소식에만 꼭 이 단어 유앙겔리온이 사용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쓸 때도 이 단어 아무 때나 쓰지 않고 나라의 아주 중요한 좋은 소식에만 썼는데, 천사들이 전하는 유앙겔리온, 기쁨의 소식이라면 얼마나 더 좋은 소식이겠습니까? 이는 세상이 뒤집어지는 좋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이 소식을 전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궁금한 거예요.
아니, 이 기쁨의 소식을 왜 목자들에게 전했을까요? 그렇잖아요. 왜 목자들인가? 사실 목자들 말고도 성이나 왕궁에서 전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을 거 아닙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기뻐할 수 있는 건 아닙니까? 물론 목자들이 뭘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왕궁이나 아니라면 도시나 하여간 더 많은 이들이 목격할 수 있게 그것을 전했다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성경에는 목자들 그들에게 전했다. 또 실제로 마태복음에는 동방 박사들이 있는데 이들 외에는 예수님의 생일 잔치를 축하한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심지어 동방 박사들은 자기들이 별을 보고 자기들이 찾아왔어요. 그러니 어떻게 보면 천사들이 유일하게 기쁨의 소식을 전한 건 목자들밖에 없는데, 저는 속으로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아니, 천사들이 예수님 소식을 전하기 싫었나? 이런 의문이 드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탄생을 좀 질투했나 이것들이? 이런 생각이 <laughs> 뭐 저만 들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왜 모두가 아닌 특별한 대상, 그것도 목자들에게만 이 놀라운 소식을 전했냐는 거예요. 궁금한 거예요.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일단은 본문을 정해놓고 말씀 묵상을 했거든요. 근데 묵상하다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번에 성탄절에 망했다. <laughs> 저는 혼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도무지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본문을 잡고 설교를 준비하고 묵상하는데 하나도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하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이 원고가 제가 세 번째 쓴 원고예요. 세 번 썼어요. 왜냐하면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난 월요일이었어요. 지난 월요일이었는데 그래 하루 종일 말씀을 붙들고 씨름을 하는데 저녁에 제 둘째 아들이 집에서 숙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영어 숙제를 하는데 좀 도와달라고 해서, 그래서 제가 옆에서 도와줬죠. 둘째가 영어를 좀 참 힘들어하는데 절 닮았나 봐요. 저도 영어가 그렇게 싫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인데 내년에 4학년 올라가는데 한글도 어려운데 무슨 애들이 영어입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조기 교육이 워낙 이렇게 막 발달했고 막 외치는 나라다 보니까 하여간 이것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영어 단어를 제가 옆에서 물어봤거든요. 영어 단어를 물어봤는데 어려운 단어인데 곧잘 대답을 하는 거예요. 뜻도 잘 얘기하고요. 제가 얘가 천재인 줄 알았어요. 영어에 재능이 있구나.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녀석이 단어를 읽는 게 아니고 그림을 보고 대충 유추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단어를 따로 써주니까 전혀 읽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날 닮긴 닮았구나. 그리고 야, 이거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제가 한 가지만이라도 확실히 알려줘야겠다. 그래서 보통 문장을 구성하는 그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육하 원칙이라 불리는, 이걸 알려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육하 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 6가지만 알면 모든 문장의 해석이 다 가능하기에 제가 영어로 알려줬죠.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이렇게 알려줬어요. 근데 얼마나 반복을 해도 잘 못 알아듣는지 한 100번은 한 것 같아요. 100번은. 그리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화요일 날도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 씨름을 하고 있는데, 이 사건을 다시 한번 바라봐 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특히 육하 원칙에 맞게 그 전날 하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건을 한번 정리해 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봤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오늘 저와 함께 그렇게 육하 원칙에 맞게 이 사건을 한번 들여다보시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요. 그럼 여러분, 가장 첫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누가죠, 누가. 누가복음이라서 누가가 아니라, 제가 이런 얘기를 일부에도 했지만 역시 반응은 안 좋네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요, 이는 대상에 따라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그럼 처음에 누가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나님으로 정해서 한번 대답해 봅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시작하겠죠. 그럼 그 다음 질문, 언제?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던 날 밤에. 어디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는 곳에서. 무엇을? 큰 기쁨의 소식을 어떻게? 천사들을 통해 보냈다. 여기까지 해석이 되죠. 왜? 그러면 기쁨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겠죠. 별로 어렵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1절, 11절, 12절 오늘 본문에 보니 그 기쁨의 소식이 무엇이었는지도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어요. 보다 자세한 내용이죠. 본문에 보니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보십시오. 오늘 다윗의 동네, 이는 베들레헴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구주가 나셨는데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는 기름을 부음받은 메시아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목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 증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 이 성경 누가복음, 이건 너무 명백한 거예요. 사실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문장을 쓸 때 아주 기본적인 원칙을 잘 지켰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명료합니까? 그가 무엇을 전하려는지가 명확하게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실제로 학자들도요, 이 누가복음이 사복음서 가운데서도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자료가 된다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육하 원칙을 다시 한번 작업해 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대상을 바꾸면요, 사건이 다르게 보이니까요. 그러면 대상 첫 번째 질문, 누가? 이 부분을 바꿔보는 거예요. 누구로요? 바로 목자로요. 그럼 목자들 입장에서 오늘 본문을 바라보면 어떻게 나눠야 될까요? 먼저 목자들이 이렇게 시작하겠죠. 그럼 두 번째 질문, 언제? 이는 똑같겠죠. 예수님 탄생하시던 날 밤에. 그럼 어디에서? 양떼를 치던 들에서. 무엇을? 이것도 똑같죠. 큰 기쁨의 소식을 어떻게? 천사들에게 들었다. 보십시오. 달라진 게 있습니까? 그저 목자들이란 대상만 바뀌었지 여기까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아직 던져지지 않은 질문, 마지막 질문이 무엇입니까? 왜? Why?
왜 목자들인 나에게 이 소식이 전해졌나요? 그럼 여러분들은 성경 안에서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성경에 뭐라고 나옵니까? 제가 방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누가복음은요, 육하원칙에 입각하여 아주 잘 쓴 문장들이에요. 모든 것의 이유를 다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복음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송하지만 제가 이 성경을 정말 여러 번 여러 번 수없이 읽어봤지만 저는 그 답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아니, 왜 이 목자들에게 이 기쁨의 소식을 전했냐는 거예요. 이건 안 나왔다는 거예요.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상하죠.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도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굉장히 많이 지켜봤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들어봤었어요. 노아의 홍수 사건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왜 노아를 통하여 방주를 만드시고 그의 가족을 구원하셨는지 이유가 명확하게 나와 있었어요. 그는 의인이었고 당대의 완전한 자였기에. 또 믿음의 조사 아브라함은요, 그가 이스라엘 백성의 시조가 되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선별하셨습니다. 그럼 아브라함을 그렇게 축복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창세기 22장에 보면 내가 내 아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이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시험에 합격하였고 100세에 얻은 아들이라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가장 사랑하던 왕 다윗을 선택할 땐 어떻게 그를 선택하셨습니까? 원래 그를 선택할 때 사무엘이 보니 그의 형들도 왕이 될 만한 자질과 용모와 힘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람은 그 용모를 보거니와 나는 그 중심을 보신다. 그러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선택하신 것이 맞죠. 성경에는요, 그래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다 이유가 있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큰 기쁨의 소식, 사실 성경 안에 있는 어떤 귀한 소식보다 더 대단한 소식, 하나님이 그 아들 독생자를 보내신 이 놀라운 사건은 왜 그 들판의 목자들에게 알려졌냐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 당시에 목자라 불리던 사람들은요, 사회적으로도 가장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따르면요, 그의 기록에 따르면 당시 사람들의 인식 안에서는 목자는 좀도둑이라는 편견이 있었대요. 왜냐하면 평소에도 그들의 행태가 어린 양이 태어나면 몰래 숨겨놨다가 잡아먹거나 아니면 팔아버리고, 그 외에도 양의 젖을 항상 훔쳐먹는 행위가 공공연하게 일어났기 때문이죠. 그러니 당시 이스라엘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천사들이 굳이 목자들에게 찾아갔다면 나름의 이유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심지어 천사들이 그냥 찾아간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13절 14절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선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뭐라고 나왔어요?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찾아갔대요.
이런 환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끔 성경 안에 수많은 천군과 천사라고 하면 사람들이 환상을 봤다라고 착각하는데 아니요, 이건 명백한 실체라고 보아야 되죠. 그리고 심지어 그들이 함께 찬양을 하는 거예요. 찬양을. 이는요, 그들이 마치 이 목자들을 관객으로 삼고 그들을 향해 그동안 준비한 노래를 터트린 것 같은 놀라운 장면을 자아내죠. 그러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허망한 일입니까? 왜냐하면 그 목동들이요, 그 찬양을 제대로 이해나 할 수 있겠어요? 그 높은 수준의 찬양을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적 능력이나 됐겠습니까? 사실 제가요, 조금 창피하지만 지난주 광고할 때 제가 이번 주에 크리스마스가 오고 크리스마스 이브가 있는데 제가 오늘 밤에 새벽송을 돌겠다고 광고를 했었어요. 과거 우리 한국교회가 크리스마스 그 전날 저녁 집집을 돌아다니며 캐롤송을 불러줬던 그 전통을 기억해갖고, 우리 자녀들에게 이 멋진 추억을 선물로 주기 위해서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하고 7명의 청년들하고 제가 함께 연습을 했어요. 얼마나 열심히 연습을 했는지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4성부로 막 연습을 하면서, 그러면서 속으로 걱정했어요. 어떤 걱정을 했냐? 지난주 광고할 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너무 많이 신청하면 어떡하지? 내일부터 특새도 시작하는데 내일 오전에는 성탄 감사 예배도 있고, 하여튼 20가정 이렇게 신청해도 이거 좀 무리스러운데 30가정 신청하고 40가정 신청하면 야, 이거 어떻게 돌지? 어떻게 자르지? 엄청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 예배를 마치고 집에 가서 저녁에 우리 원남정 권사님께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권사님 혹시요 몇 가정 신청했나요? 여러분 결과가 어땠는지 아십니까? 2가정 신청했대요. 물론 새벽송이니까 밤에 와서 11시, 12시에 와서 찬양하는 줄 알고 그렇게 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제가 당황스러운 거예요. 물론 절 위로하지 마십시오. 이제 신청해도 늦습니다. 추가로 화요일에 확인해 보니까 한 10가정이 훨씬 넘는 가정들이 신청했대요. 그래갖고 오늘 저녁에 한 7시부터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돌려고 해요. 혹시 아쉬우면요, 올해는 끝났습니다. 내년 기회를 잡으시기 바래요. 하여간 이렇게 청년들과 찬양 연습을 한 것도 사실은 좀 아쉬운 거예요. 근데 천군 천사라면요, 그들이 찬양을 얼마나 성대하게 했겠습니까? 그러니 더 많은 관객 앞에서, 더 수준 높은 관객 앞에서 노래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찬양은 하나님께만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행위죠. 그럼에도 제 마음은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면 온 인류에게 그 멋진 광경을 보여주시든지요. 그러나 고작 베들레헴 인근에 있는 들에서 양떼를 치던 목자들에게 하나님은 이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셨고, 천군 천사의 찬양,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놀라운 찬양을 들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도저히 이 질문에 답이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도대체 왜 하필 목자들인가?
여러분들은 혹시 답을 아십니까? 그들이 낮고 천하기예요? 아니요, 더 낮고 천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목자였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직업을 보시는 겁니까? 아니면 양떼를 지키고 있어서 그들이 밤에 그 들에 있었기에? 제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데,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 다른 질문을 하나 저에게 던지시더라고요. 그 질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론아, 그럼 너는 내가 너를 왜 구원했는지 알고 있니? 이 질문이었어요. 그러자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감정들이 제 안에 몰려오는 걸 깨달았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왜 나를 구원하셨습니까? 아니, 하나님은 왜 하필 나에게 이 복음을 들려주셨습니까? 물론 제가 교회에 나가게 된 수많은 이유들이 있죠. 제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어린 시절 교회를 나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을 읽었던 수많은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저는 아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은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게 된 이유가 될 수 없다는 걸 말입니다. 그리고 나는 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는가? 나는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내가 다른 사람보다 깨끗해서, 누군가보다 똑똑해서, 아니면 내가 누군가보다 잘나서? 아니요, 저는 그 어떤 것에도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렇다고 남들보다 정직한 것도 성실한 것도 아니라는 거 제가 더 잘 압니다. 그럼 내가 불쌍해서, 아니면 내가 너무 모자라서, 그것도 이유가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럼 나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되었는가? 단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저 나를 사랑하신 거예요. 어떤 이유와 어떤 것도 상관없이, 내가 아무리 더러워도, 내가 아무리 못나도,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여전히 방황해도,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아도 그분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를 포기하지 않고 태초부터 지금까지, 어머니의 모태부터 오늘 지금 날까지 단 한순간도 놓지 않고 사랑하신 것. 그래서 나를 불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은 이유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러자 목자들에게 들려주신 그 기쁨의 소식도 이해가 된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어떠함을 보고 그들에게 그 소식을 들려주신 게 아니에요. 그저 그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아무 이유가 없는 사랑. 아니, 우리는 헤아릴 수 없는 너무나 많은 수많은 이유를 가지고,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이유를 가지고 그들을 만나 주신 겁니다. 그것도 최선을 다해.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이 한량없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는가? 오늘 내가 어떻게 이렇게 명문교회에서 함께 와서 성탄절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가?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인류가 만든 물건 가운데 지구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물체 이야기를 아십니까? 이는요, 1977년 9월 5일 미국에서 발사한 보이저 1호라는 탐사선이에요. 이 탐사선은요, 실제로 지금 인류가 만든 물건 중에선 지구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비행 물체고 지금도 멀어져 가고 있죠. 1979년에 목성을 지났고요. 1980년에는 토성을 통과했으며 2012년에는 태양계를 벗어나 지금도 계속 날아가고 있죠. 아직도 운행을 하고 있고 아주 간단한 신호를 통해 통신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해요. 그러니 참 대단하죠. 그런데 당시 이 보이저 1호 탐사선 계획에 참여했던 칼 세이건이라는 천문학자가 있는데, 이 천문학자가 당시 보이저 1호가 2012년에 태양계를 벗어날 때 그 카메라를 좀 위치를 돌려서 지구 쪽에 사진을 한번 촬영하자는 이야기를 했대요. 그 의견을 낸 거죠. 그러면 이게 굉장히 번거로운 게 그 카메라 위치를 바꾸는 그 간단한 지시를 하는 데만도 6시간이 넘게 걸리고 혹시나 이후에 다른 오류가 생겨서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는 상황이었답니다. 그러나 모두가 이 의견에 동의해서 그 제안에 따라 선체를 지구 쪽으로 돌리고 계획엔 없었지만 지구 사진을 찍었답니다. 그렇게 찍은 사진이 그 유명한 창백한 푸른 점이란 사진이에요. 그 사진 여러분들이 검색하면 바로 볼 수 있는데 그 사진 안에 여러분 나중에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구가 얼마나 작은지 아십니까? 정말 광활한 우주, 정말 가늠할 수 없이 어마어마하게 큰 넓은 우주 가운데 지구는 정말 먼지와 같이 작은 점일 뿐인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창백한 푸른 점이에요. 정말 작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또 그 안에 얼마나 작습니까? 우주의 먼지와 같은 작은 점에 우리는 모두가 살고 있는데 그 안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이들 가운데 부대끼며 살아갑니까? 그러니 사실요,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는 것들은 참 부질없어요. 이 작은 먼지와 같은 이 지구에서 무언가를 차지하면 얼마나 차지하고 많이 가지면 얼마나 가진다고 우리는 아등바등하고 살고 있진 않은지. 사실 어른들이 세월이 지나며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렇게 젊을 때 투닥거리며 가지려 했던 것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를 깨닫게 되죠. 또 내가 누군가와 싸우며 다투고 화내며 분내며 그렇게 중요하다 생각했던 것이 얼마나 하잘것없는 것인지도 깨닫게 되죠. 그러니 우리의 인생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그런 작은 먼지와 같은 지구에, 그것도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럼 이는요, 절대 우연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온 우주의 창조주가 왜 나에게 찾아오신 겁니까? 무엇 때문에 나에게 찾아오셨냐는 거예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왜 나냐는 거예요. 그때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한다는 거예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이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삶을 얻게 하려는, 구원받게 하려는 그 계획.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은 목자들에게만 그렇게 멋지게 찾아가신 게 아니구나. 그렇죠. 물론 목자들에겐 그렇게 최고의 천군과 천사들의 찬양으로 찾아가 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이후에 그 성경의 사람들에게도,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도 찾아가셨어요. 어떻게요? 누굴 통해서? 그들에겐 천군 천사보다 더 대단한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직접 안수하셨고 그분이 만져주셨어요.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아픈 자들의 그 병들을 고쳐주시고 문둥병자를 어루만져 주셨어요. 심지어 죽은 자에게도 찾아가셔서 일으켜 주신 주님, 굶주린 자에겐 오병이어로 하늘의 떡을 맛보게 하시고 가나의 혼인잔치에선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셨죠. 그리고 온 이스라엘의 십자가의 죽음, 그 놀라운 사랑을 직접 보여주기도 하셨습니다. 이는요, 예수 그리스도는 모두에게 다 특별한 방법으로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목회자의 아들이고 모태신앙이지만 주님은 제게도 너무나 특별하게, 어쩌면 천군 천사의 찬양보다 더 멋지게 찾아오셨죠. 지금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는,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떤 분들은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났어요. 때로는 찬양 가운데 만났습니다. 어떤 분들은 친구와 가족을 통해 주님이 찾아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그 놀라운 사랑을 이미 경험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큰 기쁨의 소식을 만난 거예요. 이 과정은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누군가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그리고 그 복음은 목자들처럼 장엄한 광경으로 영광 중에 나타나지 않았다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니요. 다들 가장 특별한 방법으로 그 복음을 접하게 된 것이죠. 때로는 자연스럽게, 때로는 아주 극적으로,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이 들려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라는 질문의 답을 이제 할 수 있겠죠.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 겁니까? 이유는 한 가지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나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모두에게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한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이, 이 큰 기쁨의 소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전해지고 들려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래서 이 성탄절 주님이 주시는 큰 기쁨의 소식으로 인해 진짜 기쁨을 맛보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